꽃 구경하기 좋은 4월, 꽃나들이 어디로 갈지 고민이라면 경주로 벚꽃여행 어떠세요? 벚꽃명소 바로 알려드릴게요. 교촌마을. 최부자댁이 유명한 교촌마을. 벚꽃이 예쁘게 피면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인데요. 봄이 오면 꼭 가봐야 할 경주 여행 코스 중 하나랍니다. 돌담과 벚꽃이 함께 있는 곳에서 찍는 것이 포인트. 교촌마을 입구 주차장 쪽에서 한복을 빌릴 수 있어요. 한복을 입고 찍으면 더 예쁘답니다. 골목골목마다 먹거리도 많아서 식도락 여행으로도 추천. 불국사. 벚꽃의 좀 더 다른 모습을 보고 싶다면 불국사에 있는 겹벚꽃은 어떠세요? 겹벚꽃은 겹겹이 풍성한 꽃잎을 가지고 있어서 일반 벚꽃과는 또 다른 느낌을 주는데요. 겹벚꽃이 떨어질 때쯤에 가면 핑크색 벚꽃 카페트의 모습을 볼 수 있어요. 겹벚꽃은 4월 중순에 만개하고 겹벚꽃 시즌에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사진을 찍으려면 일찍 가는 게 좋아요. 돗자리를 깔아서 피크닉을 즐기는 것도 추천. 화랑의 언덕. 경주의 숨은 포토존, 방송 캠핑클럽으로 유명해진 곳으로 인생샷을 건질 수 있는 곳이 많답니다. 언덕 가는 길부터 벚꽃 나무들이 줄지어 있어서 드라이브 코스로도 좋아요. 특히 명상바위가 포토존으로 가장 인기 있는데 사진을 찍기 위해 줄을 서야 할 정도예요. 언덕 아래쪽에는 말과 양, 돼지 등을 볼 수 있는데요. 동물 체험도 가능해서 아이들과 같이 오기도 좋아요. 화랑의 언덕 벚꽃을 좀 더 신나게 즐기고 싶으시다면 사륜바이크 타보는 것도 추천드려요. 보문정. 능수벚꽃이 예쁘기로 유명한 이곳은 바로 보문정. 낮보다는 밤이 더 예쁜 곳인데요. 벚꽃과 연못이 어우러진 몽환적인 모습을 정자에서 마음껏 볼 수 있는 곳이랍니다. 특히 벚꽃과 정자를 배경으로 찍는 게 포인트. 보문정은 규모가 작기 때문에 가볍게 산책하기도 좋아요. 그리고 정해진 시간 없이 관람 가능해서 언제든지 볼 수 있답니다. 카페 야드. 브런치와 함께 벚꽃을 즐기고 싶다면 바로 여기 카페 야드로. 카페 야드는 2층까지 되어 있어 공간이 넓고 2층에는 커다란 통창이 있어 벚꽃 view를 즐길 수 있답니다. 빈백 자리에 앉으면 생생한 벚꽃 전망 감상도 가능. 경주월드 옆에 위치해 있어 여행 중 브런치하기에도 좋아요. 야드 카페는 딸기 케이크와 브런치 메뉴가 유명한데요. 브런치 주문 시 아메리카노가 할인돼서 가성비도 좋아요.